아유, 나이 들었으면 브리기테 나야겠다. 뭘 안 하냐.
근데 그게 맞긴 해. 근데 그게 맞긴 해.
근데 수면 명중률 70%인 나이든 아나 보기 어렵거든.
근데 늙었으면 브리기텐 하는 게 맞긴 해.
수면 명중률 70인 아나 정말 보기 어렵거든. 어려웠거든.
70이어도 나이 먹었으면 브리기테 해야 되긴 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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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진지 겜 모드 할게요. 투슬리스. 뭐야, 애쉬 사운드, 윈스턴, 젠, 뭐야?
애쉬, 윈스턴, 오! 힐, 힐, 힐.
뭐요, 뭐요? 뭐요? 저건 뭐? 그 윈스턴 한번 뿜빡하는 거 뭐야?
윈스턴 뭐야? 윈스턴 뭐야?
릴리?
윈스턴 미친인데?
그니까.
어?
와우.
이거 어떻게 맞췄냐, 대가리? 미친.
죽어버렸네? 뻥 하고 터져버렸네?
어? 뭐? <laughs> 뭐야, 이거 어떻게 맞췄냐?
아나, 아나, 아, 소전, 솔로, 솔로.
야.
모르겠다. 일단 늘딸기 하나 잡았구연. 늘딸이 젠 잡았구연. 이게 진짜 무슨 게임이냐?
미안한데 이거 내가 죽고 시작해서.
오, 페어야, 나이스.
어.
이거 윈스턴 뭐니 이거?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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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스턴.
형 혼자야, 근데.
응, 알아. 봐줄게. 뭐냐? 너 힐 빼봤어. 얘 소전 여기. 소전 여기. 수면 빠졌다.
에?
괜찮아, 형이 맞아줄게.
오케이. 오른쪽에 젠야타 있어.
응.
원숭이 피관리 안 된다.
지금 가야 돼. 뭐야, 뒤로 빼면 안 되는데? 나이스.
소연 잡았어.
Push, push, keep push, keep push.
원숭이, 원숭이. 오, 쉣.
쿠키 넣어놨어. 하나, 수면 빠졌다.
아, 살려주세요.
하나 보자, 하나 보자, 하나 보자. 떨어져, 하나 보자.
아나? 아, 야, 이 새끼 뭐야? 애쉬 개잘 쏘는데?
하나.
오, 쉣.
뭐? 진정해보세요.
아, 방벽! 아우, 방벽! 죽어, 이씨.
오! 잘 죽였다. 못 죽였으면 너가 죽는 그 사륙의 싸움이었는데.
그니까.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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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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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y? 아니, 이거.
야, 야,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진짜! 야, 야, 다 죽여, 진짜!
와.
다 죽여, 진짜! 다 죽여!
와, 나 방금 또 성 나갈 뻔했어.
왜, 디바 또 뺐어?
응. 못 봤어?
왜 빼, 이걸?
몰라?
아, 너 못 봤어.
진짜 나 방금 석석석 나 였는데.
너 쿠키 하나?
오.
이거 패요. 중속 때리자. 하나 하나 하나. 너 쿠키 줄게. 뒤잡아봐. 쿠키 하나? 야타 여기. 뭐야 이거? 새끼. 페오 왜 이리 잘해?
유튜브 페어.
유패.
Excellent.
어마. 야 난다 야. 그럼 아나 박밀 박아서 죽여.
갈까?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여기 아나 숨어있다. 아나 여기. 아나. 너 수면 쓸 거지?
아!
알아?
용건 맛있다. 힐 좀만 주시고.
반 밀게. 쟤 어딨냐?
응.
반 밀어놨어.
위도 있다.
Push push push. 디바 디바 push push push.
와, 어떻게 졌어! 오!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개맛있어 개맛있어. <laughs>
<laughs> 게이드. 뭐 잡으면 죽어야지.
새끼야, 그냥 불인 이렇게 하는 거야.
새끼가 그냥, 어?
에?
재운 거 못 잡으면은, 어?
맛있잖아 그냥 브리기테 그냥. 또 랠리 고차.
재운 거 못 잡았으면 죽어야지. 개새끼야, 돌았나.
이게 그냥 힐러 갭이야 그냥. 근데 브리기테 왜 이리 재밌냐?
늙어서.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개 때렸다. 랠리 찍으시? 금피 이거 shift 쓴다.
겐지.
백 풀어버리고. 에, 금피 혼자 여기 애쉬 애쉬. 내 쪽으로 와봐. 어?
우와! 개박살. 하나 잡겠는데? 둥둥이 잡겠는데? 둥둥이 잡겠는데? 아, 둥둥이 못 잡았어요. 너무 아쉽고요. 애쉬 잡나요?
맞죠.
나이스인데요.
어우, 잡아렸.
좋은데요.
쿠키 다 주고 가. 하나 보자. 하나 여기 있는데.
야, 둠피 패는 중. 둠.
그냥 때려 그냥.
둠둠둠둠.
겐지 너 쿠키 줬다. 어딜 와 이 새끼야.
띵.
와, 진짜 브리기테 존나 잘해.
띵.
지금 탭만 눌러보셔도 지금 그냥 all kill 관여거든요.
Person. I'm good person.
32 kill rate 32. Not me bra. 32 32 딸기 32
Fuck you. Fuck you, bra. Fuck you. Fuck you. You noob.
32 Fuck you.
You noob. Fuck you, you noob.
자리야? 자리야?
Zarya.
자리야?
Zarya.
자리야를 한다고? 너 앞라인 차이 좀 볼래? 너 앞라인 맛 좀 볼래? 너? 야, 거기 쿠키가 안 된다?
Toothless.
What?
Oh shit.
What? What? What the fuck? 어, 잘해 여기.
Fuck you. 자리야, you fuck you.
자리야 떨고. 쿠키 없다? 피 관리 좀 해라.
나 존나 살려 그냥. 나만 존나 살려 그냥.
그 전에 우리 팀이 다 죽게 생겼는데. 윈스턴 드는 거는 넌 좀 괜찮아. 자리야 또 맞지. 아, dive to backline, dive to backline. Dive to backline. 윈스턴 dive to backline. 자리야 이거 셀방 없는 거야.
자리야.
아, 밀어줘.
자리야. 아, 자리야가 안 죽어요.
애쉬 여기. 그렇지.
애쉬 봐줘.
밀었어. 다 깎아, 다 깎아.
자리야. 자리야.
아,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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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제발, 제발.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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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Wow. Wow! 또라이인데, 지금?
Push push push.
우와.
Excellent.
Excellent, bro. Excellent. Yes. 아, 이런 사람들이랑 하니까 편하네요.
무기가 준비됐다.
벌써 랠리 찼어요. 그냥 미친 브리기테예요, 그냥 지금. Oh my goodness.
어우 shit.
뭐 빼요. 자탄 안 썼지? 자탄은 안 쓴 거지?
자탄 안 썼어. 자탄 안 썼어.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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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에?
막아줄게, 막아줄게.
에? 에? 오. Good.
떨궜어. 앞에 더 가봐. 이렇게 줘. One shot 빠졌다. 머리 위에, 머리 위에 자리야. 자리야 떨구고. 포키 하나 더. 앞에 더 가봐. 어이씨.
꺼져.
둘이 다 안 돼.
위에 자리야? 자리야 아나 저기.
밀어봐. 포키 하나. 뭐야?
예? 아! 씨! 존나 세네 자리야 캐릭터. 자리야 너무 세 캐릭터가.
이거 왜 지냐?
몰라.
진짜 이거 지면 안 되는 거긴 해.
내가 죽어서.
아니, 너가 죽어도 좀 이럴 수 있지.
근데 이거 나노는 뭐야?
몰라? 일단 쓰고 본 거 아닐까?
그런가? 일단 살리고 본 건가? 두 명 죽어도 상관없긴 했는데.
머리에 하나, 머리에 하나, 머리 하나, 하나, 다이브 하나, 다이브 하나. 하나 얼른. 자리야 뒤에. 이렇게 이제 없다. 피 관리해. 저 자리야 좀 세게 쳐봐, 나와서. 나 이거 죽으면 안 돼. 나 이건 살려줘야 돼.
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흘리자, 흘리자. 나눠서.
나노 겐지 가자.
또 재웠다.
재웠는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괴물이 친 거 아니야? 미친 새끼 아니야 이거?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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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머리에.
아이. 한 밀.
Let's go! Let's go! Let's go motherfucker! Carry.
와.
좋았다.
오. 이거 헤드 박은 건 좀 인정해. 아.
좋았잖아.